저기 죄송한데 그 나이를 여쭤보면 실례인가요?
나이 아마 제가 아마 이렇게 시간 여행자처럼
아마.
네.
나이는 밝히지 않고 있어요. 이제. 그 시대에 살았던 사람인 것처럼.
아, 그런 컨셉으로?
네.
이러고 밤에 막 클럽 가는 거 아니야? 막 이러면서 막. 어?
보신가 골목길을 돌아서 나올 때에 찢어버린 편지에 한숨이 흘렀다. 가만히 부른다. 그리운 옛날을 부르는
옛날 노래를 빠지게 된 계기랄 것도 없고 그냥 그 시대 영화나 음악을 보거나 들으면 뭔가 제가 그때 살았던 사람인 것처럼 전생인가? 내 전생인가? 이런 느낌이 드는 것처럼 막 가슴이 막 찌릿찌릿하고 막 애잔하고 눈물도 나고 그래서 아마 자연스럽게 관심을 갖게 된 것 같아요.